샬롬, 12월 3일 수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산책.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성벽 봉헌식 참여자 목록을 통해 저자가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공동체의 가장 큰 사명은 신앙 전수입니다. 선배들의 헌신으로 오늘 자신들이 있음을 알아야 하고 그 가치를 인식하여 신앙의 전통과 유산을 후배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공동체의 존재 이유입니다. 성벽 재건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의 헌신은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투스와. 느헤미야 12장은 스룹바벨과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으로 시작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단순하게 이름을 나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포로기 이후 뿌리 없이 흩어졌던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모여 자신들이 누구인지 확인하고 하나님께 속한 언약 백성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은 이제 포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세워진 백성인 것을 선포합니다. 새 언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교회는 언약 백성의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7절과 8절을 보겠습니다. 살루와 아목과 hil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느헤미야 12장의 제사장과 레위인의 계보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과의 언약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라는 절망적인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계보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기 백성을 붙드시고 계심을 증언합니다. 백성은 포로가 되고 흩어졌지만 하나님은 언약의 사역을 감당할 제사장을 계속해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맡겨진 부르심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23절에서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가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본문은 또한 레위인의 지도자들, 노래하는 자들, 그리고 문지기들에 대하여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눈에 잘 띄지 않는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섬김이야말로 공동체의 예배와 신앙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는 손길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라는 24절의 표현은 다윗의 전통을 따라 예배를 하나님 중심으로 회복하는 일이 일어났음을 보여줍니다. 예배를 하나님 중심으로 회복하고 보이지 않는 섬김을 귀하게 여기며 공동체 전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전 재건에 참여한 자들의 후손들이 성벽 재건을 이끌었습니다. 대를 이은 신앙으로 공동체는 정체성을 이어갔습니다. 레위인들의 숨은 헌신이나 선배들의 솔선수범하는 헌신도 공동체를 세워간 원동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나라를 세우는 신앙의 사명이 잘 전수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